옛날에 저희 집 아이가 계속 제 베개에 자는 거예요. 베개. 침대에서 제 베개에.
네.
그러면 이제 저는 이제 쭈그리고 자고 막 그러거든요.
네.
저는 뭐 그냥 알았어, 너 여기 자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어때요? 그러면 이게 꼭 뭐 서열이 낮은 건가요?
어, 그렇게, 네.
아니면 아니면 제 몸 위에 자꾸 올라와요. 이것도 서열이 낮은 건가요?
네. 어, 일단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, 있어요. 있을 것 같은데.
인터넷에 그런 얘기 많거든요.
네. 근데 일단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서열 얘기는 좀 민감한 얘기지만, 어, 강아지와 사람 간에 있어서는 서열이 형성되어 있다고 보는 근거가 없어요.
오, 그러니까 사람이 꼭 리더가 되어줄게 나 따라와. 이게 옛날에 약간 제가 처음 행동학 배울 때
네. 네. 그게 이제 뭐 이천십 년 이전에는 그게 정설이었어요.
그죠? 그 트렌드였죠. 지금 책도 있었고.
네.
네.
하지만 그게 이제 반증도 많이 되었고, 어, 그런 우위성 이론이라든가, 그게 다 늑대가 이렇게 했으니까 그렇게 했을 거야라는 건데, 네.
음, 음, 그렇죠. 그렇죠. 알파도. 네.
근데 전혀 그렇지 않다는 게 반증이 되었고, 어, 서열, 네.
어, 어, 우리의 반려동물, 우리의 친구들, 우리 아들, 딸은 그렇지 않다.
네.
서열.
네.
네.
서열에 있어서는 사람 간의 서열은 형성되어 있지 않다고 보는 게 더 맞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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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아지 안에서는 서열 있어요?
개들끼리는, 네, 강아지 안에서는 서열이 있고요.
음, 음,
뭐, 뭐, 모든 개들이 다 서열이 있다 이렇게 단정 짓는 건 아니지만, 그리고 서열이 있는 개들도 어떤 그 상황에 따라서 서열이 계속 바뀌어요.
어, 음, 어, 그래요?
네, 그러니까 어떤 개는 밥그릇에 대해서 자기가 무조건 차지해야 돼.
그럼 좀 이따가 다견가정 이런 거 설명해 주시면 좋겠네요. 강아지 서열에 대해서.
어, 네네.
네. 베개 위에 있거나 몸 위에 있거나 서열이 낮나요에 대한 질문이었는데, 야, 야, 질문이 틀렸어.
아, 네네. 네, 좀 흘러갔죠. 네. <laughs> 네.
서열 자체가 이거 상관없는 거야.
네.
그러면 제가 제 베개 위에 자는 아이, 이거 뭐 교정해야 돼요, 안 해야 돼요?
네. 그거는 보호자 마음일 것 같아요. 일단 서열 문제는 아니고요.
서열 문제는 아니다. 네.
제가 봤을 때는 아마도 보호자 베개에 의해서 자는 이유는, 네, 보호자의 냄, 채취가 많이 나니까 거기에 있- 있으면 자기 마음에 안정이 된다고 느낄 거예요.
내 냄새가 나서 그런가? 어, 음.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옷을 벗어놓으면 꼭 그 위에서 자요.
그 위에 꼭 와가지고. 네. 그게 보호자한테 이제 곁에 가, 가고 싶지만 보호자 곁에 항상 갈 수는 없잖아요.
어, 어, 감동적이, 감동적이.
근데 그 약간 대체로 할 수 있는 거죠. 보호자 냄새가 나니까.
어, 음. 그럼 평상시에 보호자분들이 외출할 때 그것도 나쁘지 않겠네요.
그 안정을 네, 보호자의, 네,
아무리 깔끔하신 분들도 그 당신 옷 해놓고 아까 배웠던 것처럼 클래식 음악에 살짝 아기가 만약에 좋아한다면 클래식 음악 틀어놓고 곳곳에 보호자님 옷 여러 개 좀 놔두고 장난감도 좀 숨겨놓고 그러고 나가면 아이가 조금 더 편안하게 있을 수 있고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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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, 그래서 그 동물병원에 맡기고 갈 때, 입원실에 맡길 때도, 어, 때로는 뭐 이동장에 갈 때도 이동장 해서부터도 보호자의 채취가 남아있는, 그냥 세탁 다 하고 그냥 그런 게 아니고 보호자 옷이라도 어, 다 세탁 다 하고 하면 냄새가 보호자 냄새가 안 나겠죠?
어, 음, 음, 어, 이거 꿀팁이네요. 네, 그렇죠. 네, 네. 어, 그러네요.
네, 오래 입었던 옷 중에 어, 조금 더러워져도 돼, 아니면 버려도 돼 하는 것들.
네. 음, 음, 음. 그러니까 서열 상관없다.
진짜.
그 다음에 꼭 교정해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뭐 보호자분의 선택이다.
네, 혼내지 마세요.
혼내지 말자.
<laughs> 네,
<laughs> 행복한 하루 되세요.
행복한 하루 되세요.